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같은 세상에 함께 모여 살지만 전혀 다른 세상에 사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부류는 육체 주도적인 사람이고 다른 한 부류의 사람들은 성령 주도적인 사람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만약 우리들의 하루가 오직 먹고 마실 생각과 어떻게 지내고 즐길 것인가만을 생각한다면 바울은 그런 우리를 육체 주도적인 사람이라고 구분할 것입니다. 반면에 시간만 있으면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매여 사는 삶이라면 그러한 인생을 성령 주도적인 인생이라고 구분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을 쓰고 살지만 그 시간을 어떤 모습으로 사느냐에 따라서 눈에 보이는 실제적인 모습과 열매가 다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적인 인생만을 위해서 임시적이고 가변적이며 순간적이고 과거에 속한 마음과 가식, 자랑을 제어하지 못하는 시간을 보내면 그 시간은 사망의 열매라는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보이지 않는 시간이지만 성령의 지도에 매이고 진리에 매여 살면 그 시간이 지난 후에 성령의 열매와 생명의 열매가 우리들의 삶에 기적처럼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하루가 어제처럼 동일하게 주어진 기회라는 시간 속에서 육체의 일을 제어하고 성령의 일을 도모하는 의미 있는 실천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의 시간을 성령의 지도를 따라 진리 위에서 서서 잘 가꾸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